혹시 삼각지 맛집 찾으세요? 제가 감히 한 곳 추천해드릴게요. 생선구이로 유명한 대원식당입니다. 입구부터 생선 굽는 냄새가 솔솔 나는 이유는 바로 연탄불에 구워주기 때문입니다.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정감 가는 내부 인테리어가 있어서 마치 시골의 할머니 집에 온 듯한 느낌이에요. 메뉴판이 엄청 단촐하죠? 진정한 맛도리 집의 특입니다. 특. 생선구이와 두루치기가 있고 생선구이는 한 토막 추가도 가능합니다. 반찬은 뭐 거의 한국인이 좋아하는 최고의 속도로 스피디하게 나오고요. 밥과 국 그리고 반찬 3종이 끝인 줄 알았는데 세상에 김과 떡볶이, 어묵, 김치찌개까지 아주 혜자로운 구성으로 나옵니다. 반찬 실화냐? 아직 생선구이 나오기도 전인데 너무너무 맛있어 보였어요. 저는 떡볶이를 기대하고 갔는데 이 떡볶이 정말 특이했어요. 일반적인 떡볶이 양념이라기보다는 약간 마탕 같은 달달한 양념. 그리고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. 그날그날 생선이 좀 다른데요. 제가 갔던 날은 고등어에 당첨이 되었습니다. 근데 연탄불에 구워서 그런지 겉바속촉이 정말 장난 아니었어요. 껍질이 완전 파사사삭 부서지는데 바로 밥 위에 올려서 한 입을 하려다가 실패하고 다시 한 입을 먹게 되었습니다. 생선살이 정말 두툼하고 토실토실하고요. 두 명이서 가면 한 마리인데 생각보다 양이 많습니다. 야들야들한 생선살, 미미. 이렇게 디저트까지 준비해 주시니 정말 안 갈 이유가 없습니다. 연탄불에 이렇게 싹 구워준 정말 생선구이의 정석인 요 대원식당 삼각지에서 꼭 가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.